네, 안녕하세요. 작한유령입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자, 오늘 할 것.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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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뭔지 알죠? 둔. 자, 복제한 캐릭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코딩에서 만약에 내가 게임에서 이렇게 잔상 나오잖아요. 뭐 RPG 게임에서 보면. 그러니까 그거 한번 나중에 표현해 보고 싶으면 이거 쓰라고 한번 해볼 겁니다. 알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 자, 이거는 일단 어디서 영감을 받아왔냐? 이쪽. 뭐 어디 갔어? 여기에 그 선일초등학교 뭐 어쩌고 저쩌고 선생님이 있거든요. 아는 사람들은 뭐 그냥 다 알 것 같아요. 어디 갔어 갑자기? 아무튼 모르겠고요. 이거 나중에 찾아보면 있어요. 자, 고고용. 자, 일단은 먼저 여기 엔트리봇을 지워주시고요. 이거 묶음 말하는 모조도 저거 이거 추가합니다. 이거 배경이 여기 있었는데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요. 그냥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럼 여기 배경 들어가셔서 뭐 아무거나 고르시면 되고요. 전 배경에서 이거 빛나는 숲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다시 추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엔트리봇에게 코딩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소리를 넣고 싶다면 거기 배경에 소리에 가서 배경음악. 야, 왜 안 들려? 잠시만요. 아, 헤드폰으로 해놨구나. 스피커가 아니라. 이거 스피커로 하면 잠시만. 이 소리거든요. 저는 그냥 이 노래도 좋긴 한데 만약에 경쾌한 거 하고 싶으면 이렇게 이거 하세요.
이것도 나은데 소리 짧아서 이걸로 할게요. 자, 추가하고 이제 그러면 여기에 별이 빛나는 소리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소리에서 이거 재생이 뜰 거예요. 그러면 그 뛰겠죠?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묶음 말하는 모습 이거. 자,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이제 흐름에 가서 계속 반복하기 여기다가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생김새가 아니라 여기 움직임에 가서 모모 위치로 이동하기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클릭해서 마우스 포인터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얘가 계속 졸졸 따라다닐 거예요. 맞죠? 막 렉 걸리면 뭐 부스트 모드 켜도 되는데 걔가 좀 버그가 많대요. 그래서 그냥 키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렉 안 걸리면 그냥 키셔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참 모모이라면 자 넣고 판단에 가서 모모키를 눌러져 있는가 여기에서 이걸 스페이스로 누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흐름에서 복제본 만들기 이거 있어요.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러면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렇게 복제가 되죠. 그런데 이게 최대 한 개를 넘으면 이렇게 이제 소환이 안 돼요. 스페이스를 눌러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기기 위해서 여기다가 코드를 하나 더 짜줄 겁니다. 자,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는 만약에 그냥 하나 생성했잖아요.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자, 아니 뭔데 이거? 잠시만. 아니 뭔데? 좀 문제가 있네. 이러면 또 안 되고. 이러면 이젠 또 된다. 이게 가끔씩 간혹 가다가 코딩하다 문제 있으면 이제 방금 전처럼 이렇게 시작했을 때 바로 그거 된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다시 넣으면 이제 될 수도 있어요. 됐죠? 자, 이 다음에 복제본 처음 생성되었을 때는 복제가 이렇게 생성됐잖아요. 그럼 여기 같은 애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친구가 생겼죠. 예! 됐죠. 그 다음, 그러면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이제 모모 계속 반복하기 넣어준 다음에 모모 일하면 넣어주고 판단해서 모모 키가 눌러져 있는가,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따로 키 바꾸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이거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네? 컨트롤 누른다? 이렇게 딱 사라지는 거죠. 뭐 이렇게 디테일을 주고 싶으시다면 생김새에서 색깔 효과를 1만큼 주기, 이러면 이렇게 마리오의 그 스타처럼 이렇게 빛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그거 나 자신이 뭐 무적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또 이렇게 표현할, 어? 잠시만요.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잠시 이거 소리 이슈가 있었고요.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효과 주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여기에서 시작하기, 무한 반복, 모모 일하면 모모가 눌러져 있는가, 여기에서 이제 Shift, 마인크래프트에서 웅클릭이죠. 색깔을 여기서 줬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Shift를 누르면 이제 예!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이걸 다시 이렇게 마음대로 색깔 조정해서 이렇게 똑같은 데 만들 수 있고요. 자, 컨트롤 누른 다음에 만약에 원하신다면 이렇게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자, 방금 전에 봤죠? 이렇게 하면서 Shift, 복제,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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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제 이렇게 색깔별로도 놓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색깔을 이제 또 다른 걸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복제해서 옆쪽에다 둔 다음에 이걸 이제 마이너스 1 하면 돼요. 당연히 키는 바꿔줘야겠죠? 자, 이번에는 위쪽, 아, 왼쪽이구나. 위쪽 화살표로 해볼 겁니다. 아니, 왜 자꾸 왼쪽을 눌러. 이렇게 한 다음에 Shift 누른 다음에 이제 좀 이렇게 하면 반대로 가죠. 만약에 이제 이 효과를 없애고 싶다. 그러면 생김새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이걸 하면 돼요. 여기에서 컨트롤 여기 없죠? 이거 TAD 이거 TAD 이거 누르면 이제 모든 효과가 지워져요. 자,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지워진다는 거. 이렇게 누른 다음에 아니, 색깔 바꾸고 싶은데 어떡해. 기본 색깔 바꾸고 싶은데. 자, 이렇게 코드를 짠 다음에 이렇게 이거 TAD 이거 뭔지 아는 사람은 좀 알려주세요. 이걸 딱 누르면 이제 이렇게 원래 색으로 변한다는 거. 자, 이번에 뭐 이렇게 바꿔서 투명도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이제 점점 사라진다! 오! 사라졌어. 근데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게 이거 모든 효과 없애기에 상관이 없는 게 이렇게 하면 효과를 이건 지울 수가 있어요. 사라졌다. 이렇게 된다는 거. 사라졌다가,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안 보이는 걸 찍을 수 있겠죠. 한번 노려볼게요. 얘다가 이제 아예 딱 찍으면 이제 유령으로 찍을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뭔가 좀 이상해요. 이거 자, 한번 이걸 이렇게 투명 상태로 해본 다음에 하잖아요? 이렇게 돼요. 이게 왜냐면 얘가 겹쳐서 그런데 이렇게 짧게 누르면 짧게 누를수록 더 투명해져요. 이게 길게 누르면 이제 진하게 나타나고 한 2초 정도 누르면 더 약간 흐릿하게 보이고 1초 정도 누르면 아니, 1초랑 좀 상관이 없네. 자, 이거 색깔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그냥 컨트롤 누른 다음에 자, 일단은 이걸 3초 정도 눌렀을 땐, 잠시만. 3초 정도 이걸 눌렀을 때는 이렇게 진하게 나오죠. 아무것도 속이 안 보이죠. 한 2초 정도 눌렀을 때. 아, 이게 3초고 이게 2초예요. 좀 흐릿하게 보이죠? 좀 흐릿하게 보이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1초 눌렀을 때 또 잘못 눌렀어. 이게 3초, 이게 2초. 아, 잠시만. 이거 2초, 이거 아닙니다. 2초 아니에요. 3초, 2초, 1초, 0.1초. 0.1초. 근데 이렇게 그냥 즐길 수 있다는 거. 이거 조금, 오, 됐다, 됐다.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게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투명도가 아니라 밝기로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또 할 수 있어요. 자, Shift를 누르면 점점 밝아져요. 오! 이제 이걸 누르면 원 상태로, 어? 됐다. 점점 어두워지죠. 이제 이걸 다시 하면 이게 좀 이렇게 색 변화하는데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건 좀 안 하는 걸 추천드리시고요. 자, 다시 이거를 전 투명도로 돌릴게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색을 바꾸고 싶다. 모양에 들어가서 지우시고 이거 누르세요. 그 다음에 저는 다크 소울이 좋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완벽해. 그냥 여기는 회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하기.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죠. 자, 그 다음에 좀 더 데코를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또 여기 안녕 이거를 이쪽에다가 추가해서 저는 이제 <laughs> 좀 구독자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할게요, 저는. <laughs> 이제 이거 좀 실망할 점이 있긴 한데, 이게 여기에 복제본에 똑같이 되진 않아요. 이거 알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실망하진 마요. 그냥 투명할 때 완전히 안 된다. 자, 이렇게 유령처럼 플레이도 할 수 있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만약에 저장하고 싶다면 이거 눌러서 저장하기 누르시면 돼요. 알겠죠? 자, 바이바이. 에스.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거 뭐냐, 코알라 게임 코딩님 거 보고 해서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예, 팬이어가지고 좀 이걸 만들었었어요, 예전에. 이거 미완성인데 그냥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아, 잠시만. 예, 이거 노트북이 좀 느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돼요. 참 아름다운 날이야. 꽃은 지저귀고. 새가 피어나고 꽃은 지저겨요? 뭔 뜻이지 이게? 이런 날 너나 같은 사람은 구독을 눌러야 된대요. 지옥에서. 자, 이거 제가 이거 실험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근데 이거 단점이 있어요. 아니, 이건 패스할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이거 단점이라면 Let be you 공중 점프가 가능해요. 뭐 구름 발판이라 밟는 것 마냥 그냥 공중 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가능해요. 쫙! 어우야. 아니, 기습. 아니. 그래서 아무튼 이거 하트 깨지는 것도 좀 디테일하게 못했어요. 이거 다들 버그 고치면 뭐, 아, 이러다니까요. 피가 이 깎였어요. 그리고 그냥 움직이질 않아요, 그냥. 오늘 영상 여기까지. 모두 유바!